주야로 묵상. 오늘은 잠언 19장 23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누가 가장 지혜로운 자일까요? 그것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지혜로운 자죠. 지혜가 필요합니다. 어떤 현실을 이겨낼 수 있는, 현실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극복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죠. 그리고 또 지식이 있어야겠죠. 뭔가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 무언가를 알려면 그것을 알기 위한 또 다른 지식, 그 지식의 배경도 필요하고요. 결국 지혜롭고 지식을 쌓아가고 실력을 기르고 하는 것, 이런 거 하나하나 다 보면 결국 행복한 삶을 살고자 함이죠. 잘 살고 싶은 거예요. 어떤 모양이 됐든지 간에 인간은 행복을 추구합니다. 행복하기를 원하는 거죠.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것, 그러면 인간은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인간이 그렇게 원하는 행복을 얻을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되는 것일까? 그것에 대해서 잠언은 분명히 말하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생명에 이르게 됩니다. 족하게 지내게 됩니다. 만족하는 삶을 삽니다. 그리고 재앙을 당하지 않습니다. 사실 소위 말하는 똑똑하다고 생각하고 똑똑하다고 인정하는 사람들조차도 자신이 다 모든 것을 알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 사실 어려움을 당하죠. 여러분, 사기를 당한다는 거 참 어떤 면에서는 어떻게 사기를 당할 수 있을까라고 할 만한 생각이 들 수 있는 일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막상 그 안에 들어가서 그 일, 어떤 그 과정이 있다 보면요, 그런 걸 잘 보기가 어려운 거예요. 자긴 절대 그런 일을 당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막상 그 일 앞에서요, 판단하지 못하고 어리석은 결정을 하는 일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갖고 있는 지혜와 어떤 지식 이런 것들은 대단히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결과를 무조건 보증해 줄 수는 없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삶이 보증받고 우리의 삶이 안전하며 우리의 삶이 충만하며 복을 누리며 결국 그래서 영원한 행복, 영원한 만족, 안식, 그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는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마땅히 그 하나님으로 섬기는 거죠. 다른 말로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자신의 죄인됨은 철저히 고백하기에 하나님 앞에 서기에는 우리가 너무나도 두려움과 떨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살아갈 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자들은요, 반드시 복을 누립니다. 잠언의 표현대로 말하자면 생명에 이르게 되죠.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되고요. 족하게 지내고 모든 필요가 채워지고 그것으로 인해 감사해하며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재앙을 당하지 않습니다. 사실 인간이 이 재앙을 당하다 보면 결국 재앙은 왜 당합니까? 잘못된 선택, 하지 말아야 할 것, 의도치 않은 여러 일들, 이런 것들로 인하여서 재앙을, 어려움을 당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잠언 22장 3절에 보니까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해와도 어리석은 자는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그렇죠. 사실 슬기로운 자는 이것이 나에게 재앙이 될 것이다, 이것이 나에게 해가 될 것이다 라고 할 때 그것을 피합니다. 여러분도 어떤 일을 행동할 때 조심하고 또 상황을 잘 보면서 하려는 것은 어려움을 겪지 않으려는 거죠. 재앙을 당하지 않으려는 거야. 그런데 어리석은 자는 어떻습니까? 현실을 보려고도 하지 아니하고 현실을 잘 이해해야 되는데 제대로 보지 않은 채 무턱대고 잘못된 결정을 한다든지 하는 이런 일들을 하는 거죠. 그럴 때 재앙이 나타납니다. 어려움이 임하는 거예요. 4절에 보니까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보세요. 재앙을 피하는 것만이 아니라 재물을 얻게 되고요, 영광을 얻게 되고 생명에 이르게 된다는 거예요. 사실 이것은 사람들이 다 꿈꾸는 삶 아닙니까? 영원한 삶, 생명, 건강이라고도 할 수 있고, 보상, 또 재물 필요한 것, 또 영광에 이르는 것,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것, 그 스스로가 만족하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또 안정적이고 또 어떤 어려움도 당하지 않고 그런 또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 어려움을 피할 수 있는 지혜가 있고, 사실 이런 거 다 인간이 스스로는요 절대로 이룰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것을 이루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보증할 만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에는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있을 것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진리입니다. 성경 말씀인 거예요. 물론 지금 우리가 지금 이 잠언에서 나오는 재물, 영광, 생명 또 이런 것들 하나하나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 필요는 있겠죠. 근데 저는 오늘 그렇게까지 자세히 보기는 어려울 테니까 성경 전체에서 말한다면 당연히 하나님 나라죠. 하나님 나라의 복과 안식과 그 모든 필요가 채워지며 그 영광에 이르게 되는 것이겠죠.
근데 좀 더 오늘 하루를 생각해 보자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요, 오늘 하루를 잘 살 거예요. 지혜로운 결정을 할 겁니다. 좋은 결과를 가져오게 될 거예요. 설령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용기를 갖게 될 겁니다. 이 모든 원천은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마땅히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 그 섬기는 자의 그 마땅한 태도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려움과 떨림으로 주님 앞에 겸손히 낮아져서, 그러니 철저히 주님만 의지하겠죠. 겸손한 자에게 오직 우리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주님만을 더욱 바라봅니다. 이 상황을 주님 중심으로 봅니다. 그리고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그 일들을 결정하는 것이죠. 그러기에 그 삶에는요, 실패가 없는 거예요. 망하지 않는 거예요. 어려움으로 인하여 고통받지 않게 되는 거예요. 설령 그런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능히 이겨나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설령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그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 있는 용기를 우리 주님으로부터 얻게 되고요. 그 가운데서 정말 해야 할 결정, 바른 결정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지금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다시 한번 이걸 생각해 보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믿는지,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가는지, 그런 삶을 살고 있는지, 만약에 그렇지 않는다면 왜 그런지 자기를 한번 뒤돌아보고요. 또 그것을 방해하는 것, 이것을 자꾸 못하게 하는 것들을 그 실체를 더욱더 파헤쳐 보고요. 오로지 우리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자로서 온전히 살아가는데 더욱 힘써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 말씀 붙잡고 이것을 구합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살게 해달라고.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복을 누리고 안식을 누리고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 주시는 그 복과 안식을 충만히 누릴 뿐만 아니라 미래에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더욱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높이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존경하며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마땅히 하나님에게 있어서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을 더욱 품고 겸손히 우리 주님 앞에 서서 우리 주님만을 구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